레드코스메틱에서 물광 골드 마스크팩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한 팩에는요, 10봉이 들어있습니다. 전 지금부터 부착해 볼 건데요. 이렇게 뜯어보시면 안쪽에 위와 아래 두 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자, 먼저 붙여볼게요. 굉장히 촉촉해서 부착이 아주 빠르게 잘 되고 있습니다. 먼저 위쪽을 붙였고요. 자, 이제 아래쪽. 네, 다 붙였습니다. 네, 그리고 지금부터 20분 쉬면 되는데요. 저는 샤워를 마쳤기 때문에 아까 남았던 에센스 혹시 보이세요? 제가 손에 한번 따라 볼게요. 에센스가 정말 많아서요. 몸에 구석구석 다 발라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우와. 네, 계속해서 얼굴에도 발라고요. 목에도, 손에도, 바디에도. 자, 그럼 지금부터 20분 쉬고 다시 올게요. 네, 20분이 다 되었습니다. 이제 마스크팩 떼어볼게요. 아래 먼저, 그리고 위에. 여기 자연 물광 보이세요? 남아있는 에센스는 또 흡수시키고 끝!